차 소리도 안 나요. 근데 아침 되면은 저기 닭이 울어요. 예, 한 새벽 5시쯤 되잖아요. 닭이 미친 새끼들은 님들아, 닭이 아침을 알린다고 했잖아요. 그 순 구라 새끼들, 구라쟁이. 조상님들 다 뻥쟁이. 닭은 새벽 4시에 울어. 진짜 미친 새끼들이. 누가 해가 뜨면은 닭이 운다 했어. 어어 이러면서 울어 갑자기. 어어 꼭 끼워 안 해. 어어 하면서 울어. 정신 나가 그러면. 그게 딱 약간 뭐랄까, 내가 이미 자고 있으면 괜찮거든. 나는 일단 잠들면은 주위에서 소란 좀 해도 아무렇지 않아요. 잘 자는 스타일이라서. 근데 딱 누워가지고 잘까 말까 고민하고 있을 때 막 울면은 좀 짜증나. 맷비둘기 우는 소리 좋잖아. 이거 어? 좋지 않아? 그거는? 듣고 있으면 좋은데? 이게 맷비둘기 소리야. 맷비둘기 소리. 그 뭐야, 맷비둘기 못 봤네. 님들 도시비둘기밖에 안 봤죠. 맷비둘기는 진짜 이렇게 울어. 그 도시 비둘기 막 이러고 하는 거지. 맷비둘기는 약간 숨 넘어간 듯이 울어. 이러면서 막 울어. 아침에 딱 이렇게 새벽에 딱 새벽녘이 일어나. 내가 재수 생활했잖아요. 여기 보면 산이잖아. 그냥 다 산이란 말이야, 근처가. 그래가지고 여기 아침에 이제 딱 되면은 안개가 쫙 껴요. 진짜 한 치 앞도 안 보여. 진짜 한 10m밖에 안 보여. 그리고 딱 이렇게 맷비둘기 우는 소리 막 들리면서 딱 이렇게 아침에 공부하러 딱 이렇게 교실 딱 가잖아. 나 낭만 개넘치. 약간 용사 파티 된 느낌. 가서 하는 거 체조하고 그냥 공부하는 거예요. 기숙 어떻게 버티냐고? 아, 또 막상 하면 또 할만해요, 님들아. 그 당시에 군대 2년씩 갔다 오는 사람들도 있는데 좀 뭐 공부하러 1년 가는 게 뭐 힘들다고. <clears throat> 연애 못해요. 저희 거기서는 남자랑 여자랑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럼 둘 다 일주일 동안 투명인간 같은 벌칙 같은 거 해야 돼요. 그 수업 못 듣고요. 이렇게 로비가 있잖아요. 현관 있잖아요. 현관에 가서 일주일 동안 서서 공부해야 돼요. 그리고 연애하면 퇴소당하고. 벌칙 많이들 받냐고요? 아, 남자들이랑 여자들이랑 대화 안 해요. 거기서 이제 남녀 간에 그런 거를 하는 애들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진짜 머릿속에 공부 빼고 아무 생각도 안 하려고 하는 거야. 약간 신문 기사 같은 것도 연애, 시사 이런 거 다 빼고 이제 아무것도 없더라고. 그리고 점심시간에 밥 먹는데 그 영단어장 들고서 안 들어가면은 밥 못 먹게 하고 막 그랬어. 외출이요? 외출 없죠. 외출 없죠. 외출이 왜 있어? 담배도 안 되지. 담배 안 되고 mp3 안 되고 그냥 핸드폰 없고 그냥 뭐 되는 거 아무것도 없어. 그래서 가족들이랑 소통하거나 저기 속세랑 연락하려면 편지 썼어야 돼요. 편지. 그래서 선배 중에는 2층인가 3층의 기숙사에 사는데 못 버티겠어서 그래서 2층인가 3층에서 창문 열고 뛰어내려가지고 탈출한 사람이 있어요. 그 탈출해 하면은 다리가 부러졌거든. 절뚝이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서울이나 도시로 도망가고 싶으면은 여기 근처에 마을이 있어요. 마을. 그 이제 거기까지 가는데 절뚝이면서 가잖아. 그래서 새벽에 이렇게 절뚝이면서 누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니까 지나가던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신고한 거야, 원장님한테. 그리고 원장님이 차 타고 싹 그래가지고 너 뭐하냐 이러고 태워가지고 끌려갔대 다시. 끌려가가지고 결국에는 퇴소했죠. 덕분에 큰 결심을 해서 퇴소하는데 성공을 했죠. 그분은. 외부 음식 먹고 싶을 때 어떡하냐. 못 먹어요 외부 음식. 저가 담임쌤한테 진짜 크게 혼났던 적이 있거든요. 왜 혼났는지 알아? 혼난 이유 들려주면 님들 진짜 어이가 없을걸? 외출 갔다가 들어올 때 몰래 컵라면 가져와서 <laughs> 컵라면 숨겨가지고 그 일주일에 한 50분 정도 체육 시간을 주거든요. 그럼 그때 축구한단 말이야. 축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탁 시간이야. 왜냐면 우리도 여기서 생활을 하는 거니까 세탁도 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뭐 개인 정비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어요. 그래가지고 한 4, 50분 정도 개인 정비 시간이 있단 말이야. 몰래 모여가지고 컵라면 하나 까먹고 이제 들어갔단 말이야. 숨겨가지고. 근데 그거 걸려가지고 담임쌤이랑 일주일 동안 말 안 했잖아 우리. 혼나고 맨날 꼽주고 맨날 우리한테. 컵라면을 왜 먹으면 안 되냐? 그냥. 진짜 그냥이요. 이유 없습니다. 군기잡이용. 네, 그겁니다. 군기잡이용. 군인은 아니지만 학기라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. 진짜 그 느낌이요. 그거 기강 외에는 없어요. 그거 이유가. 기숙학원 가서 여친 만들어 온다고? 와, 대단한데? 내 친구들, 나랑 동기도 이제 한 명 있었는데 걔도 이제 여친을 사귀었단 말이에요. 몰래. 근데 그 연애하던 친구가 여친은 대학을 갔는데 그 남자애는 대학을 못 간 거야. 바로 깨지더라고. 그래서 아씨, 병신 저럴 시간 공부나 하지. 가서 만나면 되는 걸 그 생각을 했죠. 근데 서로 말 한마디도 못하는데 어떻게 만나지? 대단하네. 뻔한 거? 아, 나는 대학 다 떨어져서 정시를 생각보다 제가 잘 못한 거야. <laughs> 그래서 맨 마지막에 다 떨어져가지고 추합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아, 조졌네 하고 집에서 그냥 방송 켜고 게임이나 하고 있었어요. 그냥 그때는 이제 다 떨어졌으니까 놀러가기 좀 그런 거야. 집에 눈치도 보이고 내가 나가도 그렇게 재밌게 놀 수도 없고 가족들은 다 출근하고 나 집에 혼자 있잖아요. 그죠? 혼자 있어가지고 할 게 없는 거야 집에서. 너무 너무 심심하고. 거기서 이제 아, 옛날에 방송 한 번 했으니까 인방을 좀 챙겨봤으니까 그때 막 어렸을 때 왁구님이랑 그래 머독님이랑 막 보고 막 그랬거든요. 어렸을 때. 나도 심심한데 그거나 해봐야겠다. 그래서 컴퓨터 딱 사가지고 그걸 했단 말이에요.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중앙대에서 먼저 연락이 왔어. 그래서 중앙대 아유 감사합니다 이러고 다 하고서 시립대는 아유 안 갈 건데요 이러고 끊었죠.